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이제 동, 동래시장 안에 이제 탐방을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하철역을 가려고 하는데 동래역이 좀 멉니다. 그래서 저는 큰 길로 갈 게 아니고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동래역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동래시장에서 동래시장에서 새 골목, 뒷골목을 해서 제가, 제가 동래역까지 걸어갈 겁니다. 뒷골목, 뒷골목을 걸어갑니다. 그냥 아무거나 보고 무조건 왼쪽 방향으로 쭉 가면 되는 거니까요. 자, 동래시장에서 출발해서 어, 뒷골목을 걸어서 동래역까지 갑니다. 자, 막 가면서 예, 이것저것 예, 그냥 뭐 그, 건물 적은 대로 돌 겁니다. 요 이제 동래시장 요거 지금 왼편에 있는 상가들입니다. 기름, 예, 기름도 팔고 있습니다. 이건 내려갖고 어, 간장 사면 탕 끼워주고, 예, 그럽니다. 이건 지금, 아, 커피하고 지금 아까 보니까, 예, 커피점, 차, 전통차, 이거는 꽃집, 꽃집입니다. 아, 요 꽃집인데, 겨울인데, 꽃집인데 지금 꽃이 보이죠? 자, 뒷골목으로 그냥 뭐 골목 길 있는 거 없는 거 모르겠는데 가봅니다. 요 길이 막히가 있나? 예, 뒷골목으로 막 무조건 가봅니다. 예, 아, 이것도 민물이네. 동네 민물입니다. 동네 민물이라고. 예, 그냥 뒷길로 한번 내려가 봅니다. 예, 뒷길로 한번 내려가 봅니다. 골목골목에서 지금 동래역까지 걸어갑니다. 지금. 예. 그래서 가는 길이, 가는 길이 지금, 어, 유튜브 사진 찍는 대상입니다. 요거 하여튼 요 건물, 요거, 요거 뭔가 앞에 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뭔가. 예, 여기, 여기 동네 뭔가 좀, 어, 이게 지금 몇 군데, 어, 이거, 이것저것 있어. 이거 또 있고, 몇 군데 지금 있습니다. 이런 게. 군데 군데. 제가 지나려다가 지금 요 입구까지 한번 가봅니다. 이 뭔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뭐 오늘 안에 있더라도. 아, 이거 지금, 이게 뭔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문, 문 닫아놨네. 요, 요, 지금 문 닫아놨습니다. 문은. 지금 문을 닫아놨습니다. 이제 큰 대문입니다. 이게 지금. 이 뭔가 이제 봐야겠는데, 이게. 이게 답답해서 이게 건물, 건물 있었는데, 아, 송공단, 아, 송공단이네. 아, 이게 송공단입니다. 송공단이라고. 예, 송공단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송공단, 예, 유명하지요. 부산 광역시 동네의 시장하고 같이 있습니다. 이게. 예, 같이 있습니다.
아, 이거 뭔가 지금 송공단입니다. 송공단. 이런 지금 이런 것들을 지하철에다 자세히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이 표시를 안 넣고 있습니다. 지금 왜 이유는 모르겠어요. 정부가 위험해서 그랬나. 어째 옛날부터 그렇게 했죠. 최근에 한 게 아니고. 자, 송공단. 부산광역시 지정기념물, 부산광역시 지정기념물 읽어봅니다. 아, 이, 이 단은 천칠백사십이 년 영조 십팔 년 동래부사 김석일이 세운 추념재단이다. 무슨 추념재단이다. 송공단. 본래 임진왜란 때 동래부사 송상현이 순절한 정원루, 순절한 정원루 터에 설치하였는데 송상현 공을 비롯하여 동래성을 지키다 순절한 분을, 분들을 모셨다. 이 단을 세워지기 전엔 동래 읍성의 남문 밖 농주산, 어, 동래 경찰 자리에 농주산에 임진왜란 때 순절한 분들을 전망, 전, 전시에 뭐 전망재단을 세워 동래부사 송상현과 양산군수 조영규, 동래교수 노개방을 비롯하여 동래성에 순절한 분들을 모셨고 천구백사십이 년 송공단이 세워져 그곳으로 옮겼다. 송공단 동서남북으로 네 단이 되어 있다. 북단에는 송상현, 조영구, 노개방 등, 동단에는 유생, 문덕겸 등을, 서단에는 송상현 공의 첩, 금섬 등을, 남단에 향리, 송백 등을 모시었다. 매년 음력 사월 십오일 관에서 제사를 올렸다. 천칠백육십 년 영조 삼십오 년에 동래부사 홍명환이 지역 선비들 사림과 함께 의논하여 공의 부산첨사 정발과 함께 전사한 이정현을 모셨다. 천구백칠십육 년, 천칠백육십육 년 영조 사십이 년, 영조 사십이 년 에는 다대첨사 윤영신을 모시고 함께 제사를 지냈다. 이후 동래성에서 전사하지 않은 분들을 제사를 지내지 않게 되었으며 이에 다대포에서 순절한 분은 윤공단, 부산진에 순절한 분은 정공단으로 옮겨 제사를 지내게 되었다. 이게 다대포하고 부산진 이제 두 군데 이제 전쟁터에서 어, 윤공단과 정공단을 옮겨 제사를 지내게 되었다. 일제강점기부터는 매년 순절일인 음력 사월 십오일에 동래 기영회에서 향사를 지내고 있으며 동래 읍성이 합력된 매년 음력 사월 십오일에는 동래 기영회에서 삼십오 년 전부터 음력 구월 구일에는 동래시장 번영회에서 향사를 봉행해 오다가 최근엔 추념식만 거행하고 있다. 일단 이제 그 돌아가신 분들 지금 그러니까 윤공단이 있고 정공단이 있는데 부산진에서는 정공단, 여기서는 지금 윤공단 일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정발장군도 지금 어, 초라에 가면 그 있죠. 정발장군도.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지금 이제 모시고 있는 데다 이 말입니다. 이게 예, 돌아가신 모시고 있는데 이 말입니다. 아, 저 한번 안에 들어가 봅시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 여기서 지단 공, 아, 공, 야, 여기서 이렇게, 음, 아, 이거 참, 야, 이거, 임진왜란을, 아, 임진왜란을 저기 할 때 중지치소서, 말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네에서 공장, 공장에서 했고, 아, 동네에서 공장에서 만들었고, 인공, 정공단이고, 인공단, 인공단 아닌데, 공단인데, B, 공단 B. 아, 이거 좀, 일단 아까 설명문 그거 지금 밖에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 박영수, 아, 박영수 시장 이름이네. 박영수 시장 있을 때에서 만들었구나. 아, 그렇네요. 박영수 시장 계실 때 그걸 만들었습니다. 보니까. 아, 그렇네요. 옛날 임진왜란 때 돌아가신 분. 송공단, 아, 송공단, 이제 윤공, 아, 송공단이고 정공단이 두 개로 가, 가, 나눠갖고, 그래가지고 전번에 그거 다 지금 충렬사하고 연결이 됩니다. 이게 지금. 충렬사, 예, 충렬사하고 연결, 충렬공, 예. 상. 아, 역시 이제 모시고 있네. 예, 노공, 조공영. 아, 그때 이제 돌아가신 분들입니다. 지금 돌아가신 분들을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제 동네는 참 이런 거, 거기 많네. 충렬공, 송상현, 순절비. 아, 충렬공, 송상현. 예, 송상현 순절비입니다. 아, 예, 예, 인사드리고, 인사드립니다. 인사드리고, 이제 돌아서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 동네 참. 어제 저번에 충, 충렬사가 들렸는데, 예, 여기도 안 들리냐, 이렇게 해서 아마 명령을 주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송공단. 예, 예, 바로 동래시장 옆에 있습니다. 예, 충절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일단 저는 또 이제 계속 가보겠습니다. 예, 가는 도중에 지금 윤공단 제가 봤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아, 잘 돌아와서 봤습니다. 우리 곳곳에 이런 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우리가 기리고 이래야 우리 자신 스스로 잘 됩니다. 위험에서 막아줍니다. 막 방탕하게 살지 않습니다. 이런 역사를 알기 때문에 그런 게 역사를 배우셔야 우리에게 다 가르침을 주십니다.
예, 우리, 우리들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자, 저는 지금 이제 동래역으로 갑니다. 예. 아, 동래역으로 갑니다. 아, 저 밑에 무슨 만불 수리 공작소라는 게 뭐 하나 있습니다. 뭔가 가보겠습니다. 예, 만불 수리 공, 공작소라는 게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하는 공가 보신가. 예, 만불 수리 공작소로 제가 절로 가보겠습니다. 만불 수리 공작소, 만불 수리 공작소. 예, 가보겠습니다. 예, 만물수리 공작소로 있어갖고 만물수리 되었습니다. 정말 만물수리인가 제가 보면 압니다. 음, 어, 만능기술자 렌탈 서비스 출장 중이네요. 아, 예, 저 무슨 이런 전자제품, 예, 전자제품 수리하는 데 같습니다. 요, 저, 저 영주동에도 있습니다. 아, 저, 저 영주 대청동에도 있습니다. 예, 만물 수리 잘 하시는 겁니다. 좀, 좀 비싸긴 비싸요. 근데 인건비 때문에 무조건 건당 한 개 뭐 만 원씩 하더라고. 예, 그러니까 기계, 라디오 고장나면 만 원씩인 거고, 이만 원 사는데, 예, 만 원씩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제품이 새로 이제 계속 사용되고, 또 자기 인건비도 받아야 되니까, 그 인건비. 하루 열 개 못 고쳐요. 일이 그리 없어요. 그리고 만 원씩 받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 하루에 한 뭐 두세 개, 뭐 많으면 두세 개, 다섯 개까지는 못 고쳐요, 평균. 자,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어, 동래역으로 갑니다. 아, 이름도 특이합니다. 수라, 수라. 예, 특이한 거 많습니다. 아, 오늘도 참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습니다. 예. 많이 하고 이제 데이터 때문에 밤에 올립니다. 데이터 요거 때문에 집에 가서 올립니다. 요 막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제 집에 가고 낮으로는 못 올립니다. 예, 낮으로는 잘 못 올리고, 예, 데이터 요금, 데이터 요금 때문에 지금 제가 지금 어제부터 그냥 밤으로 이제 올립니다. 가서 계속 올립니다. 집에 가서 와이파이 집에 가서 확인하고 올립니다. 예, 그러면 조금 도움 될까 싶어 갖고. 아, 저기, 저기 있는데, 오늘은 그냥 못 찍겠습니다. 그냥 가야 되겠습니다. 자, 지하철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요, 요 어디 좀 해서 요 골목이, 요 골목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골목을 지나가 보겠습니다.
골목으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이 삼계탕 집이구나. 예, 삼계탕 집입니다. 아, 삼계탕 집이고, 여기 빌라, 빌라, 빌라 골목입니다. 주차장이고, 아, 목욕탕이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 밑에 시도, 네, 평화길 골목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저거 어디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봅니다. 자, 동래시장도 무조건 저쪽 방향으로 계속 가고, 물어 물어 가고, 예, 그래 갔습니다. 이제 동네 옛날에 대갈집 담장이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있죠. 아유, <laughs> 아, 희한하네요. 보초. 나, 아, 아, 야문터. 밤에 야간문이네. 방어시설로 적성된 음성의 성문 중 옹성, 부산의 성문터 일명 암문이, 암문이라 불려 사대 성문 폐문한 후 긴요한 애렴한 동이 허력된 것. 그러니까 요즘 있네요. 지금 개인이 샀습니다. 개인이 불안, 유적을 개인이 불어받아 붙네. 예, 유적을 개인이 불어받았습니다. 지금 보니까. 예, 할 수 없지요, 뭐. 역시, 다올. 아, 여기 지금. 예, 가겠습니다. 걸어가겠습니다, 또. 아, 이거, 저기 길이 막히나, 여기. 주차장입니다. 일단 일로 나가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큰 길이 나옵니다. 이제, 이제 군데군데 전부 다 평지다 보니까 빌라로 다 바뀌었습니다. 빌라나 원룸으로 다 바뀝니다. 바뀌었습니다. 원룸이 주로 많습니다.
아, 여기 어디쯤 될랑가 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요 동래역 지나볼 수도 있는데, 저거 지하철 저기 동래역에 일단 이제 중간으로 이제 왼쪽으로 한번 빠져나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길인가 아닌가 모르겠고, 조금 이거, 아, 이거, 이거가 지금, 아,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걸어왔겠다. 아, 하기도 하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하늘을 친구처럼, 국민은 하늘처럼, 이상 뷰 서비스에, 뷰 이상, 동래역, 아, 동래역, 아, 맞습니다. 이 동래역. 왼쪽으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아, 초밥집, 초밥집입니다. 큰 초밥집입니다. 보니까. 예, 초밥집입니다. 예, 초밥, 초밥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생연어 참치를 해놨습니다. 예, 생연어 참치 초밥 전문집입니다. 여기에서 먹는 동래역에. 동래역 가깝습니다. 동래역 가까운데, 일단 요 그늘목 있으면 제가 그늘 겁니다. 예, 그늘목 찾아갑니다. 예, 그늘목 건너갑니다. 그늘목 건너갑니다. 아, 요 건너편에 초밥집인데 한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건너편이 초밥집은, 아, 상무초밥. 예, 생연어하고 생연어 초밥, 참숯 화로 구이 전문점 하고, 그건 또 딴 집인 것 같고, 예, 참치, 예, 초밥집 굉장히 큽니다. 초밥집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한 만 육천 이렇게 돼 있네요.
별미로 드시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보자. 이쪽에, 아, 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노란 거 보이는데, 여기, 여기 보이는데, 아, 야, 이제 정렬 지났네요. 지났어. <laughs> 다시 또 밑으로 약간 내려가야 됩니다. 아, 지났습니다. 아이씨. 명륜자입니다. 이게 명륜자이. 예, 명륜자입니다. 아, 뭐, 동수, 예, 동수가, 저거를 몇 년도까지 왔는가, 우리가, 내가. 명륜자이 보는데, 지금 명륜 여기 같으면 너무 많이 걸어왔네. 너무 많이 걸어왔네. 아, 예, 동네기, 동네이라 하는데 가봐야 알 건데. 아, 야. 아, 맛있는 거 다 있네. 핵간 저런 것도 생거를 먹으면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핵간 생거를 먹으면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동래역 뒤에 있습니다. 동래자이. 예, 동래역 뒤에 있습니다. 예, 동래역 뒤에 동래자이 있습니다. 동래 저 명륜자이, 명륜자이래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번도 안 타먹었어. 원래 반 타먹으면 안 된대. 반 타먹으면 이제 비달라.
아, 힘 빠지네. 아, 힘 빠집니다. 아, 일 미터 이 분.
아, 예, 동래역 맞네. 조금 지났네요. 예. 동래역 거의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예. 동래역, 문이 좀 밑에 문이다. 게이트 문이. 아, 아, 동래역 사 번 게이트로 돌아왔습니다. 아, 요, 이제, 저, 온천천 변에 지금 물길을 저로 돌리고, 여기 지금 무슨, 뭐, 어, 구조물 하나 씌워놨네요. 예, 이것으로서, 어, 동래시장에서 온천, 어, 동래역까지 도보로, 어, 골목으로 걸어왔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영상을, 영상을, 음, 끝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래역입니다.